팰리세이드 차량이고요. 태경오토 전동 사이드스텝 장착을 했습니다. 사용하시는 방법, 주의사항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테니까요. 같이 한번 잘 지켜봐 보시기 바랍니다. 문이 다 잠겨 있을 때는 순정 스마트키를 그냥 몸에 소지만 하고 차량 옆에 접근을 하시면 스텝은 양쪽으로 자동으로 오픈이 되고요. 차량에서 일 미터 이상 떨어져서 십 초 이상 경과를 하시면 스텝은 또 자동으로 접혀 들어가게 됩니다. 리모컨의 원격 컨트롤 기능입니다. 리모컨의 열린 버튼을 눌러주시면 원격으로 오픈, 잠금 버튼 눌러주시면 원격으로 클로징이 됩니다. 지금까지 문을 열기 전까지는 자동으로 양쪽이 동작을 했고요. 이렇게 문을 한번 열고 닫아주시면 그때부터는 문 여는 쪽만 나옵니다. 지금은 제가 운전석 쪽에서 문을 열고 있기 때문에 조석은 나오지 않고 있고요. 물론 조석에서 사람이 타기 위해서 문을 열면 전동 스텝은 나오게 됩니다. 전동 스텝은 오픈되게 되면 타이어보다 약간 돌출이 돼요. 팰리세이드 같은 경우는 타이어보다 육 센티미터 정도 측면으로 돌출이 되기 때문에 인도블록이라든지 경계석 또는 돌무덤 같은 곳에 바짝 주차하셔갖고 문 열면 발판이 나오다가 부딪혀서 도장이 까집니다. 망가지진 않지만 도장이 까지기 때문에 꼭 요만큼은 이격을 시켜서 주차를 해주셔야 발판을 깨끗하게 지금의 모습대로 오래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발판을 가까이서 한번 다시 살펴볼게요. 현재 시중에 나와 있는 어떤 전동 스텝보다도 발판의 폭이 넓습니다. 백팔십 밀리미터입니다. 이 정도는 나와줘야 내릴 때 발이 밟을 수 있는 면적이 여유가 있어서 좀 안전하게 내릴 수가 있고요. 승하차 보조등은 튜닝 규정에 딱 맞도록 시공되어 있어요. 색상은 화이트로 차량 바닥에서 지면으로 간접 조명 형태로 비춰지게 되어 있어요. 이 부분을 바꾸시면 나중에 불법 튜닝 단속되시니까 절대 바꾸시면 안 됩니다. 기능 정지 모드입니다. 우리가 필요할 때에 따라서는 발판을 넣어놓고 사용을 안 할 수도 있고 꺼내놓고 정지를 시켜서 청소, 세차하는 방법이 있어요. 세차할 때는 일단 문을 살짝 열어서 운전석 발판 꺼내고 조수석도 문을 살짝 열어서 발판을 꺼내 놓은 상태에서 리모컨의 잠금 버튼을 다섯 번 눌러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조명이 꺼지면서 기능이 정지됐기 때문에 스텝은 들어가지 않습니다. 이 상태로 발판도 청소를 해주시고요. 관절 부분은 차량 밑으로 노출이 되어 있기 때문에 오염이 많이 될 거예요. 흙도 묻을 거고 뭐 여러 가지 묻을 건데 이 부분은 세차할 때 관절 부분도 청소를 해주시고 물기 제거하시고 저희들이 제공해드리는 윤활 스프레이를 충분하게 도포를 해주시면 되고요. 일반적인 운행을 하실 때는 두 달에 한 번 정도 윤활 스프레이를 뿌려주시면 됩니다. 특히 발판 표면에 있는 이 알루미늄은 염화칼슘에 취약해요. 그래서 염화칼슘 묻은 상태로 놔두시면 부식이 생기거나 얼룩이 생기기 때문에 그런 거 묻었을 때는 그냥 맹물만 한번 뿌려주시면 세척이 돼요. 세차 다 끝나면 다시 기능을 자동으로 살릴 때는 이번에는 열린 버튼 다섯 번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동으로 다시 살아났고요. 또는 사용하고 싶지 않다, 나는 자동으로, 어, 필요에 없어서 한동안은 쓰고 싶지 않다, 이럴 때는 문이 다 닫혀 있을 때 잠금 버튼 다섯 번 눌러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안 나오죠? 다시 자동으로 살릴 때는 열린 버튼 다섯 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간단하게 리모컨을 가지고 기능을 살리고 정지시킬 수 있는 기능이 들어가 있습니다. 전동 사이드 스텝은 반드시 발판이 이렇게 작동을 해서 펴져서 멈춘 다음에 밟아주셔야 정상적인 수명을 사용하실 수 있어요. 오 년이든 육 년이든. 하지만 나오는 도중에 급하게 밟으시면은 금방 망가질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은 꼭 좀 지켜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안전장치로는 나오다가 어떤 물체에 부딪히거나 들어가는 중간에 발판과 차량 사이에 어떤 물체가 꼈을 때 그냥 그 자리에서 중지하는 기능이 있어요. 제가 발을 넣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안 아파요. 그냥 멈췄어요. 이렇게 부하를 모터가 감지하면 멈추도록 모듈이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이럴 때 그냥 문 한번 열고 닫아주시면 다시 쏙 들어가요. 그 다음에 성격이 급해서 스텝이 들어가기 전에 이렇게 오픈된 상태로 주행을 하시면 차량의 속도가 십 킬로미터 이상 올라가면 자동으로 접혀 들어가게 됩니다. 문 열어두시면 조명은 십오 분 이후에 자동으로 꺼져서 방전을 막아주고 있습니다. 이상 태경오토스텝이었습니다.